샬롬. 우리 107회기 총회는 샬롬 부흥 운동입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다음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가 샬롬 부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샬롬은 바로 하나님과의 평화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만남, 십자가의 도로 인해서 주어지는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이 샬롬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샬롬을 누리는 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부흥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특히 다음 세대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총회에서 또 교육개발원에서 겨울 성경학교, 구역, 공과 다양한 강의로 섬기고자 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정말 다음 세대가 힘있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신 비전을 가지고 있고 꿈을 가지고 있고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샬롬 부흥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섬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샬롬 부흥의 큰 역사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